마포구가 지난 오월부터 진행한 한겨레와 함께하는 학부모 특강이 드디어 대단원의 막을 내리게 됐습니다. 그 마지막 특강이 지난 이십일일 구청 이 층 대강당에서 실시됐는데요. 자세한 소식 신재현 기자가 전합니다.
지난 이십일일 구청 이 층 대강당에서는 한겨레와 함께하는 학부모 특강을 실시했습니다. 지역 내 학부모 삼백여 명이 참석해 우리 아이 자존감과 잠재력을 키우는 소통법이라는 주제로 조선미 교수의 강의가 진행되었습니다. 심리학 전공인 조선미 교수는 자신의 일화를 바탕으로 아이의 감정을 이해하면서 소통하는 방법을 소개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조 교수는 아이와 소통이 원활하기 위한 감정 코치 방법으로 현재 상황을 빨리 해결해야 하거나 지시할 일이 너무 많을 때에는 대화를 자제하고 할 일을 다 끝내거나 가장 편한 시간에 대화를 하는 것이 좋으며 아이들과 대화 시에는 감정을 인정하되 그것을 해결하려고 하지 않는 것이 좋다고 말했습니다. 한편 이번 학부모 특강을 진행한 베이비트리는 한겨레 신문사에서 운영하는 자연주의 육아 사이트로 차고 넘치는 육아 및 교육 정보의 홍수 속에서 믿고 신뢰할 만한 검증된 정보를 제공하는 곳으로 다양한 육아 정보의 내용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마포투데이 신재원입니다.